안녕하세요. 무속의 재해석의 무당혜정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강의는 잘 듣고 왔고요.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귀신에서 탈출하는 법, 귀신에서 탈출하는 법이 과연 뭘까, 무엇이 있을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귀신에 대한 정의부터 내려야 돼요. 과연 이 귀신이라는 정의를 어떻게 내릴 것인가? 우리가 죽은 혼령, 죽은 넋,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귀신이라는 그런 정의로 귀신을 하나의 생각이나 관념 활동이나 어떠한 집착이나 이러한 것으로 귀신을 정의를 내릴 것인가. 사실상 귀신 들렸다 하면은 그 사람이 전혀 다른, 평소 자기 모습이 아닌 전혀 다른 모습들을 많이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과연 그러한 행동과 그러한 모습을 보였을 때 이 사람이 과연 귀신에 들린 것인가, 아니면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떠한 유전적인 인격체, 유전적인 어떠한 성향, 나도 모르고 있고 잠재되어 있었던 어떠한 성향이 드러나가지고 그렇게 이제 나타나는 것인가. 사실상 귀신에 걸렸다는 말은 이제 저는 이제 그 어떠한 넋이나 영이나 이러한 것들도 이제 귀신의 영역에다가 이제 포함을 시키고요. 또 어떠한 경우에는 집착, 내가 정말 정말 집착하는 경우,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 어떠한 하나의 무언가에 집중을 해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 헤어진 연인에 집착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떠한 물건에 집착을 한다든가, 이러한 행위 자체들도 다 귀신의 영역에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도 귀신이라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귀신이라는 것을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어떠한 무속적인 방편으로 해가지고 치성을 한다거나 구슬을 한다거나 이러한 방법도 있겠지만, 이러한 방법을 해야 될 사람은 극히 소수에 불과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방식에는 한 가지예요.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몸을 일단 많이 움직여야 돼요. 우리가 어떤 그 아이유라는 그 가수를 아시죠? 그 아이유라는 가수가 자기가 우울할 것 같으면 몸을 많이 움직여 가지고 그 우울함에 자기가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고 애를 쓴다. 이러한 글을 옛날에 한번 누군가가 올려가지고 제가 그 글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이것과 같아요. 우울함, 이러한 것들도 사전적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 거지 내 몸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기분 상태, 마음 상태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최대한 내가 들어가지 않도록 다른 일에 집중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거리가 점점 점점 더 멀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귀신에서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몸을 일단 움직여야 돼요. 제가 항상 내리는 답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답이 거의 아닌 게 많아요. 그리고 거의 어떠한 내가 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많이 하시라고 저는 많이 권해드려요, 사실은. 모든 귀신이 들렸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내 몸을 통해서 귀신이 들리잖아요. 그리고 내 몸을 통해서 그 귀신이 발현이 되는 거고, 이 귀신이라는 것도 무조건 안 좋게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말하는 신기, 이러한 것들도 귀신의 작용력이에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어떤 상황에서는 장점이고 어떤 상황에서는 단점이고, 단지 이 차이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할 때는 운동을 일단 많이 해야 해요. 운동을 어디까지? 숨이 목까지 차오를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러한 생각, 그러한 관념, 집착하고 있는 것들이 싹 사라져요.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내 몸이 살기 위해서 운동을 정말 빡시게 하고 숨을 헐떡헐떡 거리면서 내가 운동을 하면 내 몸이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을 다 없애버려요. 다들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힘들어 죽겠는데 다른 거 생각할 겨를이 있어요? 절대 없어요. 힘들지 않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관념 활동도 많은 생각 속에만 잠겨 있으니까 이 생각 속에 잠겨 있는 것도 귀신이란 말이에요. 사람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어요. 근데 과도한 생각, 과도한 생각으로 인한 반응, 과도한 생각으로 인한 나의 집착, 이런 것들이 다 귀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장소를 이동을 하든가, 내가 몸을 움직여서 운동을 하든가, 일단 그 상황, 그 조건에 있으면 그 조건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내가 어떤 커피숍에 가니까 생각도 많아지고 막 이런 관념 활동이 많이 일어나요. 그럼 밖에 나가서 바람 잠깐 쐬고 다시 들어오던가, 아니면 이 커피숍이 아니라 다른 커피숍으로 내가 몸을 움직여 가지고 이동을 하던가, 이러한 방법들이 정말 귀신에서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라고 하면 이게 무슨 귀신에서 나오는 방법이냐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에요. 진짜 해보세요. 숨이 목구멍까지 차올라 보세요. 죽을 것 같지. 다른 생각 할 수가 없어요. 집착을 할 수가 없어요. 저건 꼭 사야 되는데 그런 생각 할 수가 없어요. 내 몸이 살기 위해서 발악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관념 활동, 그러한 생각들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정말 죽을 것 같지.
숨이 차가지고 몸이 힘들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귀신에 자주 들리는 현대사회의 현상은 어떻게 보면 먹고 살기 편해서 그래요. 먹고 살기 편하고 모든 것들이 이제 자동화가 되고 세탁기도 생기고 다리미도 생기고 냉장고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그러다 보니 핸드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몸을 최소한으로 움직여 가지고 어떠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대신에 그 역효과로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많은 매체에 노출이 되고 많은 정보들이 과도하게 우리한테 들어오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뒤섞여 가지고 엉켜 있다 보니까 이 관념 활동이 엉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일어나는 현상들이 발생이 되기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이제 그 귀신에서 가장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몸을 움직여라. 운동을 해라. 운동도 좀 심하게 한번 격하게 한번 해보셔라. 예? 방에서 줄넘기나, 예? 스쿼트 한 100개만 해보세요. 다리가 아파가지고 죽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무 생각이 안 나지. 아무 생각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귀신이라는 것도 내 몸이 너무 편해서 혹시나 이런 과도한 생각, 하나만 해야 될 게 5개, 6개, 7개, 8개, 9개 이렇게 나오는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이제 간섭이 일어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귀신에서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운동하세요. 그게 답입니다. 무속적인 귀신이나 어떤 영적인 귀신을 얘기를 한다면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방법은 뭐 진언을 읽거나 뭐 주문을 외우거나 그런 방법들도 있어요. 사실은 굿도 있고. 근데 대부분의 귀신이라고 하는 제가 지금 말하는 것에 대한 귀신의 영역은 집착, 생각, 사고활동, 관념활동 이러한 것들이에요. 이걸 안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살면서 분명히 매일 해요. 매일 하는데 이게 과도하게 분비가 되면 얘네들이 나의 에너지를 다 잡아먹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으로 인해 가지고 얘네들의 에너지를 빨리빨리 소모를 시켜야지 빨리빨리 없애버려야 돼요. 몸을 움직이다 보면 얘네들한테 가야 될 에너지가 내 운동, 몸을 움직이는 대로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에너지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네. 그래서 오늘의 귀신에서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운동하세요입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또 재해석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